방탄소년단은 화보 촬영차 미국을 자주 방문합니다. 이때마다 bts가 떴다는 소식에 팬들뿐만 아니라 파파라치들까지 촬영 장소에 몰려드는데요. 보그 화보 촬영 당시 한 파파라치가 방탄 멤버들 바로 앞에서 험한 말을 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 월드스타에게 파파라치들이 따라붙는 것은 공식과도 같습니다. 그들은 스타들을 일거수일투족 따라다닐 뿐만 아니라 인터뷰 요청도 하지 않고 무작정 찾아가 행패를 부리기도 합니다. 또 스타들이 요청을 들어주지 않으면 악성 루머를 퍼뜨리기도 하는데요. 많은 유명인들이 그들 때문에 사생활 침해에 고통을 호소합니다. 하지만 어떤 스타들은 이들의 선을 넘는 행동에도 유쾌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세계적인 케이팝 아이돌 방탄소년단에게도 수많은 파파라치들이 따라다닙니다. 만약 길거리를 걷고 있다가 방탄 멤버들이 촬영하고 있는 것을 본다면 누구든 그냥 지나치기는 어렵겠죠. 아미들뿐만 아니라 기자들, 일반 시민들까지 방탄을 보러 몰려들 것입니다. 미국에서 보그 화보를 촬영하던 당시 실제로 이러한 일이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세계적인 패션 잡지 보그에 케이팝 아이돌로서는 최초로 정식 초청을 받았습니다. 멤버들은 촬영을 위해 미국 엘에이를 방문했는데 당시 공개되었던 화보에는 멤버들이 게임장에서 슈팅 게임을 하는 모습, 차를 타고 이동하는 모습 등 그들의 내추럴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들의 자유분방한 화보 사진에 많은 팬들이 뜨겁게 반응했는데요. 이에 못지않게 화보 촬영의 비하인드 스토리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화보에 실린 비하인드에 따르면 촬영을 진행하면서 예상치 못한 해프닝이 있었다고 합니다. 방탄소년단이 미국에서 화보 촬영을 진행한다는 소식이 파파라치들에게도 알려졌던 모양인데요. 촬영 장소에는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파파라치들은 무례하게 멤버들의 사진을 찍고 인터뷰를 시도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화보 촬영팀은 방탄을 다른 곳으로 옮겨 촬영을 진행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파파라치들은 이동한 장소까지 알아내 뒤쫓아왔고 멤버들이 인터뷰에 응하지 않자 소리를 지르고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때 한 사람은 너네 미국에 있는 팬들 다 잃고 말 거야 라며 소리를 쳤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동안 큰 소리를 치며 화보 촬영을 방해하던 의문의 남성은 안전요원들에 의해 쫓겨났습니다. 그럼에도 상황이 진정되지 않자 방탄소년단은 촬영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멤버들은 당시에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한 채 촬영을 철수하고 차에 올라탔습니다. 멤버들도 많이 당황했는지 무척 긴장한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제이홉이 아까 그 파파라치가 무슨 말을 한 거냐며 물었는데요. 통역을 듣자마자 제이홉을 포함한 일곱 멤버 모두 웃음을 터뜨렸고 제이홉은 그 파파라치에게 걱정해줘서 고맙다고 전해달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정국도 Thank you so much라고 악담에 유쾌하게 받아쳤는데요. 이 소식을 전해들은 아미들은 방탄소년단 역시 슈스다. 내가 만약 그 일을 당한다면 기분이 다운됐을 텐데 멘탈이 진짜 강한 듯 등의 반응을 보이며 응원을 보냈습니다.
한편 몇몇 팬들은 아무리 그래도 앞에서 대놓고 안 좋은 말 하는 건 아닌 것 같다. 혹시라도 타니들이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걱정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현재의 방탄소년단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그룹이 되었습니다. 미국 팬들이 다 떠나갈 거라고 큰소리치던 그 파파라치가 지금은 방탄에 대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악담을 했던 사람들에게 보란듯이 더 큰 성공을 보여주는 방탄소년단. 그동안 많은 일들을 겪은 탓에 멤버들의 멘탈은 무척 강해졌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들도 사람이기에 속으로는 상처를 받을 때도 있었을 겁니다. 온라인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사람과 사람 간의 무례한 행동은 하지 말아야겠죠. 팬들의 사랑과 격려로 더욱 성장하는 방탄소년단이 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